네, 안녕하세요. 저는 MCC 30기로 활동했었던 손웅래라고 합니다. 저는 졸업 후에 McKinsey라는 컨설팅 회사로 가서 2년 반 조금 넘게 일을 하다가 스타트업 쪽으로 넘어와서 KCENT라고 하는 마케팅하는 스타트업에서 CSO로 근무했었고, 작년부터는 창업을 해서 메라키플레이스라고 하는 회사의 공동대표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학교 3학년 때 MCC를 시작했던 것 같은데, 그때 뭐 진로에 대한 고민이나 혹은 대학 생활에서의 조금 무료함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미래도 좀 준비하면서 발전하고 싶다라는 니즈가 있었던 때였던 것 같고, 그래서 학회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냥 사실은 심플하긴 했었어요. 가장 오래되고 가장 규모 있고 잘 알려진 학회를 하는 게 가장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MCC만 지원했었습니다. 그때 MCC를 하면서 되게 큰 자극을 많이 받았었고, 그 자극은 당연히 같이 했던 선후배들, 친구들 되게 열심히 살고 엄청 뭔가를 성과를 내고 싶어하는 그런 욕심 있는 친구들을 보면서 되게 큰 자극을 받았던 것 같고요. 그게 되게 밑거름이 돼서 뭔가 계속해서 새로운 걸 도전해보고 성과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 그런 활동들, 이런 것들에 되게 큰 영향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첫 커리어를 선택하고 거기에 이제 들어가는 데 있어서는 엄청나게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뭐 MCC를 안 했으면 그렇게 컨설팅이라는 직무에 관심을 갖지도 않았을 것 같고, 이런 것 같아요. 이게 컨설팅이 이게 지필 시험을 보고 들어가는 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기출 문제를 풀어봐야 된다, 혹은 어떤 공부를 하면 들어갈 수 있다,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사고방식이 이 컨설팅에서 요하는 문제풀이 방식에 잘 맞춰져 있는 사람을 뽑고자 하는 건데, 그런 것들은 결국에 현업에 있거나 그런 식으로 일을 하는 분들과 대화를 하고 같이 일을 해보고 이런 과정에서 되게 많이 디벨롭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뭐 아무래도 MCC가 워낙 또 컨설팅 쪽에서는 많이 풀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저도 그랬던 것 같고, 점점점 이제 선배들이 많이 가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효과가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컨설팅에 들어갔을 때 뭐 MCC가 도움이 됐냐라고 하면은 본질적으로 계속 새롭게 뭔가 challenging한 환경에 저를 놓아보고 그거를 또 극복해 가면서 발전하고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익숙한 상태였다라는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이후에 저는 컨설팅하고 새롭게 이제 스타트업 쪽으로 나오게 됐는데, 그 부분은 당연히 여러 고려사항이 있고 선택지들이 있었는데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가장 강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중에 후회 없으려면 어떤 도전을 하는 게 가장 나에게 의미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 스타트업 쪽으로 가보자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이것 또한 점점점 제가 이쪽에서 커리어를 밟고 일을 해보다 보니까 또 이제는 정말로 더 늦기 전에 창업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뭔가 어떠한 계기 하나로 사람의 선택이 만들어진다거나 이렇게 갈림길이 생긴다거나 이런 거는 저는 아니었던 것 같고, 계속해서 그런 자극이나 혹은 새로운 결정의 동력들을 얻을 수 있는 다양한 접점들, 사람들, 그런 것들을 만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컨설팅을 할 때랑 지금 사업을 할 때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그냥 되게 분명하게 더 높은 스트레스 레벨과 더 높은 재미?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컨설팅을 할 때도 재밌게 일했고 힘들게 일을 했지만 지금 더 힘들고 재밌게 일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새로운 도전을 한다는 관점에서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같은 점은 문제를 푸는 과정이라는 게 다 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컨설팅에서 했던 일들 혹은 거기서 뭔가 조금 더 디벨롭이 됐던 역량들, 이런 것들에 도움을 받고 있다라는 거를 느끼고 있고요. 그래서 컨설팅 생각해보면은 매 프로젝트마다 항상 새로운 문제를 풀게 되거든요. 그래서 막막하고 정말 그거를 쥐어짜내서 어떻게 이거를 답을 도출해야 될까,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스타트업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매번 새로운 문제에 부딪히고 그거를 풀어내야 되는 과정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굉장히 동질적이면서도 도움이 많이 됐다? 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는 MCC는 Lifetime Network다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홈페이지 가면은 적혀있는 얘기이기도 하고 제가 회장할 때도 많이 고민했던 부분인데, 실제로 학교 활동을 하는 과정에서 뿐만 아니라 졸업하고 나서 일을 하고 사업을 하고 하면서도 정말로 MCC를 통해서 알게 된 친구들, 선후배들의 도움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들이 또 계속해서 성장하고 새로운 도전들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좋은 의사결정들을 할 수 있고 자극을 많이 받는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도 분명히 그런 경험 할 수 있고 저를 비롯한 많은 선배들이 도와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